자, 안녕하세요. 응큼아재입니다. 오늘 가져온 세팅은 말도 많고 탈도 많았고 한번 제대로 썰려가지고 거의 뭐 토막 그냥 살인예고까지 하면서 존나게 썰린 바로 그 세팅, 기본기 세팅에 관해서 좀 어, 하나씩 에픽을 좀 보면서, 기본기 세팅은 과거에 대격변이라는 아이템이 있었어요. 어, 이 마법의 대격변이 무슨 템이냐면 팔십오 제 아이템이거든요. 여기 보시면 공격 시 기본기 숙련의 공격력 증가량이 백오십 퍼센트 추가됩니다. 이게 원래 백오십 퍼센트가 아니고 굉장히 많이 너프가 된 겁니다. 굉장히 많이 썰린 거예요, 저것도. 왜냐면 대격변이 그때 당시에 어느 정도 수준이었냐면 기본기가 적용되는 스킬들이 몇 개가 있었어요. 예를 들어 뭐 그 priest 캐릭터에는 이제 공참타, 웨폰 마스터는 리기검술, 당시에 이제 안톤 레이드 시절이었는데 평타 몇 번 때리면은 몹이 그냥 다 사라지고 막 삭제되는 수준, 거의 지우개로 지우다시피 하는 그런 수준으로 스킬을 하나 쓸 필요 없이 그냥 평타 한 대 딱 때리면 죽는 거야. 몇 대 툭툭 때리면 죽어버리고 공참타 한 대 때리면 사라지고, 그런 것들이 이제 처음 시작이었는데 너무 overbalance여가지고 당시에는 썰리다 못해 거의 그냥 반 죽여놨죠. 많이 죽여놨는데도 불구하고 많은 사랑을 받았던 그런 세팅입니다. 그 세팅들이 이번에 백십 레벨 시즌 백오 레벨 에픽에서 부활했다고 봐도 뭐 과언이 아닌 정도예요. 처음에 이 기본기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을 때 굉장히 유저분들의 반발이 굉장히 심했습니다. 말이 많고 탈도 많았던 이유가 뭐냐면, 야, 당시에 윤명진 당시에 마법의 대격변 이거 밸런스도 제대로 못 잡아가지고 overbalance 나오고 사람들한테 욕 처먹고 그랬으면서 이걸 왜 또 가져왔냐, 정신 나간 거 아니냐, 이걸 왜 갖고 왔어.
되겠니?
이번 백오 제에는 당시 팔십오 제 시절의 그 기본기와는 굉장히 차이가 날 정도로 많이 다듬어지고 많이 보완이 되고 어, 완성도가 굉장히 높게 된 세팅이라고. 자, 첫 번째 에픽은 블랙캣 헬멧이 있습니다. 이 에픽을 잘 들어, 잘 보시면은 평타 점프 대시 공격 시 십 퍼센트 확률로 공격력 삼백 퍼센트 증가한 공격력으로 적용. 데미지를 세 배로 뻥튀기 해가지고 때린다는 거예요. 십 퍼센트 확률로. 한때 이 어깨 하나가 굉장히 overbalance였어요. 제 기억이 맞다면은 당시에 블랙캣이 여기에 오백 퍼센트인가 있었고요. 오백 퍼센트인가 삼백 퍼센트인가 기억은 잘, 잘 나진 않는데, 기본기 스킬을 여러 대 때릴 수 있는 캐릭터는 타수가 많으니까 기회병이 높잖아. 그 때리다 보면 천 퍼센트 그냥 막 터지는 거야. 그게 웬만한 이제 스킬들 이제 어 저리 가라 정도 수준으로 딜이 나오니까 그 천 퍼센트가 좀 많이 overbalance이긴 했었어요. 그래갖고 그 부분에 관해서 뻥튀기 딜은 이제 일 번 옵션에다가 조금 약하게 집어넣고 데미지 삼십 퍼센트로 해가지고 좀 너프를 좀 먹은 겁니다. 약간 좀 밸런스를 좀 맞춘 거죠. 너무 이제 하나에 집중되어 있는 이 블랙캣 헬멧이 기본기 세팅에서 완전 축이 되는 그런 템은 아닙니다. 이 참고로 기본기 세팅에 대해서 조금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기본기에는 무조건적으로 가져가야 된다 이런 템은 없어요. 하지만 웬만한 모든 템을 거의 다 가져가야 돼요. 음, 무슨 얘기인지 알-, 이, 자, 이거를 조금 이제 이게 뭔 개소리야 막 이러실 수도 있어갖고 조금만 더 부연 설명을 드리면은, 이 기본기 세팅은 이거 하나다 싶은, 예를 들어 상변 세팅의 팔찌 또는 악한 세팅의 억제된 마력의 팔찌, 뭐 억마팔인가 뭐 아무튼 뭐 그거나 이런 식으로 딱 축이 된다 싶은 그런 템은 없습니다. 그런 템은 없어요. 하지만 그 모든 템들을 다 가지고 있어야 돼, 기본기 세팅은. 이유가 뭐냐면 각각의 그 피스마다 조금 조금씩의 그 기본기와 관련된 딜 상승이 있어요. 수치상으로 봤을 때 막 몇십 프로 올려준다, 몇십 프로 올려준다 이렇게 적혀 있는데 다른 스킬들로 따지자면 굉장히 높은 수치잖아요. 근데 기본기 자체는 그렇게 딜이 높지 않기 때문에 이 모든 에픽들을 모아놔야지만 어느 정도 효율적인 부분을 가져갈 수 있고 눈에 띄게 변화적인 거, 특별한 그 색깔이 드러난다고 해야 되나? 어, 두드러지게 이제 기본기가 좀 더 강해진 걸 느낄 수 있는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항상 메인으로 기본기를 쭉 두고 거기에 부수적인 세팅을 하는 이런 식의 방식으로 가게 되는 케이스가 좀 있는 거예요. 약간 변종형으로 약간 이제 커스텀한 그런 세팅들을 직접 세팅을 해서 보여드리던가 아니면 제가 기획한 부분, 생각하고 있는 부분에서 좀 공유를 드릴 겁니다. 그때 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어쨌든 이 기본기 세팅 같은 경우에 좀 여러 개 있을수록 여러 개가 있어야만 좀 효율을 볼 수 있다. 하이, 벤타블랙 팬츠. 자, 이 벤타블랙 팬츠를 보시면은 일 번 옵션에서 평타, 점프, 대시 공격 시 오 초 동안 기본기 숙련 공격력 십오 퍼센트 증가, 그리고 쿨 타임 영 점 일 초, 최대 삼 중첩. 이건 그냥 영 점 일 초에 어, 최대 삼 중첩은 그냥 적용된다고 보시면 돼요. 오 초 동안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냥 몇 대 때리면 바로 적용이기 때문에 그냥 사십오 퍼센트 뻥튀기는 그냥 가져가고 시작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스킬 시전 시 기본기 숙련 중첩을 모두 소모하여 소모량에 비례하여 오 초 동안 스킬 공격력 오 퍼센트 증가, 스킬 쿨 타임 팔 퍼센트 증가. 이 스킬 쿨 타임 증가는 아무래도 좀 이제 페널티적인 부분으로 작용을 하는데 기본기 세팅에는 크게 영향이 있거나 한 부분까지는 아니에요. 어, 왜냐면은 어차피 시간이 남으면 평타치고 메인 딜링은 평타이기 때문에 쿨 타임이 증가하는 부분은 페널티다라고 얘기하기엔 좀, 좀 그렇다고 생각을 해요. 대체적으로 기본기 세팅들은 다 아이템이 이런 식으로 좀 구성이 되어 있어요. 자, 다음은 검은 발자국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발이에요. 일 옵션에서 보시면 삼십 레벨 이하 스킬 시전 시 십 초 동안 기본기 숙련 십오 퍼센트 증가. 삼십 레벨 이하 스킬입니다. 삼십 레벨 포함. 십오에서 삼십 레벨 액티브 스킬 공격력 오 퍼센트 증가. 그리고 사십오 레벨 이상 스킬 시전 시 기본기 숙련 공격력 증가. 십오에서 삼십 레벨 액티브 스킬 공격력 증가 중첩수 일 감소라는 부분이 있어요. 사십오 레벨 이상의 스킬을 쓰게 되면은 이 중첩수가 감소를 하는 겁니다. 어, 약간은 신경 쓰면서 딜을 해야 되는 부분들이 좀 있습니다. 아니요, 뭐 속편하게 사십오 레벨 이상의 스킬을 거의 안 쓰다시피 하면 돼요. 어차피 뭐 이 기본기 세팅을 하면은 어, 거의 뭐 각성기도 버리니까, 아, 각성기 버릴 겁니다 아마.
되겠니?
자, 그리고 이 옵션에서는 평타 점프 대시 공격 이 초 동안 공속 십 퍼센트, 여기서만 또 삼십 퍼센트예요. 그죠? 공속해서 역시나 비슷한 컨셉이죠. 자, 다음은 가이드라인 벨트입니다. 가이드라인 벨트는 조금 다르게 구분이 되어 있어요. 아까는 뭐 레벨로 구분되어 있고 뭐 기본기로 세팅이 되어 있고 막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가이드라인은 조금 다르게 나와 있는 게, 이 옵션을 보시면 무색 큐브 조각을 소모하지 않는 스킬의 공격력을 이십 퍼센트 증가시켜주고요. 거기에 무색 큐브 조각을 소모하는 스킬의 공격력을 십 퍼센트 감소합니다. 이 말은 기본기와 관련된 스킬들, 그쪽 관련해서 기본적인 쿨이 짧고 무큐를 사용하지 않는 기본기적인 스킬들의 데미지를 이십 퍼센트 상승시켜주는 대신에 무색 큐브를 사용하는 스킬들을 전부 다 십 퍼센트씩 감소를 시킵니다. 여기에 이 옵션을 보시면 무색 큐브 조각을 소모하지 않는 스킬 시전 시 십 초 동안 엠피 소모량 십 퍼센트 감소, 총 삼 중첩을 했고 삼십 퍼센트 엠피 소모량을 감소시키고요. 그리고 무색 큐브 조각을 소모하는 스킬 시전 시 엠피 소모량 감소 중첩 초기화가 됩니다. 그냥 무큐와 무큐 아닌 거 이 부분을 해갖고 좀 구분이 되는 거예요. 자, 다음은 미니어처 헤드셋 암넷입니다. 팔찌예요. 이 미니어처 옵션을 일단 좀 보자면은 기본기 숙련 스킬의 공격력 삼십 퍼센트 증가가 붙어 있고요. 이 옵션에도 삼십 퍼센트 증가가 붙어 있어서 총 육십 퍼센트의 기본기 숙련 데미지를 올려줍니다. 기본기 숙련 스킬이라는 게 어떤 거냐면요. 여기 기본기 숙련 강화를 눌렀을 때 적용이 되는 스킬, 예를 들어 웨폰 마스터 기준에서 좀 말씀을 드리면 리기검술, 어, 요런 스킬이 있고요. 무녀 기준에서 말씀을 드리면 여기 염주사출, 이 스킬도 기본기 숙련에 여기 적혀있죠. 기본기 숙련에 따라 공격력이 증가하며, 이런 몇몇 스킬들이 있어요. 캐릭마다 전부 다 있는 건 아니지만 몇몇 캐릭들에게 이런 스킬들이 좀 존재를 합니다. 기본기 숙련 스킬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내 캐릭터가 기본기와 관련된 캐릭인지 아닌지는 본인 캐릭터의 이제 기본기적인 스킬들을 좀 이제 잘 살펴보시면은 설명이 나와 있으니까 한번. 아무튼 그 기본기 데미지를 육십 퍼센트 올려줍니다. 그리고 일 옵션부터 좀 더 보시면은 십오에서 삼십 레벨 액티브 스킬 공격력을 십 퍼센트 증가시켜주고요. 무색 큐브 조각을 소모하는 스킬의 공격력을 십오 퍼센트 감소합니다. 여기서 또 감소되죠. 이 옵션에서도 십오 레벨, 삼십 레벨 액티브 스킬 공격력 십 퍼센트 증가시키고요. 무색 큐브 조각을 소모하는 스킬의 쿨 타임을 십 퍼센트 증가시킵니다.
기본기 아래쪽에 있는 삼십 레벨 선까지 해가지고 그 아래쪽에 있는 스킬들의 어, 데미지는 올려주되 위쪽에 있는 스킬들은 기본기와 어울리지 않으니까 걔네들의 스킬을 그냥 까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색 큐브 조각을 많이 쓰거나 쿨 타임이 긴 스킬들은 솔직히 이 기본기 세팅에는 크게 의미가 없어요. 굉장히 좀 무의미한 부분으로 차지하기 때문에 세팅을 다 하게 되면 굉장히 좀 의미가 좀 사라지게 됩니다. 왜냐면 그 스킬을 쓰는 동안에 평타를 치는 게 더 이득이니까. 어차피 어차피 이득이기 때문에. 삼 옵션에 보시면은 공속 붙어있고 사 옵션에 적중률 깨알로 좀 붙어 있습니다. 거의 대부분 다 붙어 있죠. 자, 다음은 홀로그램 콜입니다. 보조장비. 자, 이 홀로그램 콜을 보시면은 일 번 옵션에서 평타 점프 대시 공격 시 무색 큐브 조각을 소모하지 않는 스킬에 남아있는 쿨 타임 일 퍼센트 감소됩니다. 쿨 타임은 영 점 일 초. 무색 큐브 조각을 소모하는 스킬 시전 시 삼십 초 동안 무색 큐브 조각을 소모하지 않는 스킬의 쿨 타임 이 퍼센트 증가, 최대 십 중첩입니다. 무제한으로 감소하는 거예요. 기본기를 때리면 때릴수록 무큐로 사용하지 않는 스킬들의 쿨 타임이 계속 감소하는 겁니다. 위에 스킬을 썼을 때 이 퍼센트 증가한다라는 부분이 있지만 어쨌든 뭐 요 감소하는 부분으로 해서 어, 페널티라고 보기에는 좀 어려운 부분들도 좀 있고, 기본기 공격 시 십오 퍼센트 확률로 적에게 화상, 감전, 출혈, 중독, 상태 이상 중 한 개의 상태 이상을 적용한다. 역시나 삼 옵션에는 공격속도, 이번에 사 옵션에는 이동속도가 붙어있네요. 굳이 무조건적으로 가져가거나 하는 부분까지는 크게 작용하진 않아요. 크게 그런 부분은 없으니까 여기에 다른 아이템으로 이렇게 떼오시거나 하는 부분도 상관은 없는데, 어쨌든 기본기적인 아이템으로서 좀 이렇게 소개를 시켜드린 겁니다. 자, 다음 템은 마법석의 잿빛 묘상석입니다. 잿빛 묘상석은 제가 이야기를 좀 자주 다뤘었죠. 여기서 포인트로 보셔야 되는 거는 삼 옵션 여부입니다. 삼 옵션. 요것 때문에 가져가니 마니가 좀 이제 결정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자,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면 다른 스킬들을 사용했을 때, 지금 이 웨폰 마스터의 환영 건물을 사용했을 때 슈퍼 아머 효과가 있고요. 맹룡을 보시면은 여기에도 테두리에 반짝반짝하는 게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슈퍼 아머 효과가 스킬을 사용 중에 적용이 되는 케이스가 굉장히 많습니다. 몇몇 스킬들은 이제 뭐 아닌 케이스도 있겠지만 대부분의 스킬들이 저렇게 이제 스킬을 시전 중일 때에는 슈퍼 아머가 적용이 되면서 스킬 캔슬되지 않게끔 그렇게 되어 있는 경우가 많은데, 이 잿빛 묘상석을 가져가는 이유는 요 삼 번 옵션의 슈퍼 아머 때문이에요. 왜냐면 기본기 공격을 할 때는 평타를 칠 때, 기본기 평타를 할 때는 슈퍼 아머가 없어요. 차이를 차이가 보이시죠? 반짝반짝하는 무지개 색깔 같은 거 저거 몸 테두리에 반짝반짝이 있냐 없냐의 차이입니다. 몹이 공격을 했을 때에 넉백이 되는 그런 부분, 넘어지거나 뭐 이렇게 밀리거나 스킬이 캔슬되는, 기본기 공격도 결국엔 캔슬되면 때릴 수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굉장히 취약합니다. 기본기 자체가. 그래서 하이에서 대퇴갑을 가져가는 게 가장 좋긴 해요. 하지만 대퇴갑을 못 가져갔을 시에, 왜냐면 모든 유저들이 대퇴갑을 가져갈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모든 유저가 다 가져갈 수는 없잖아. 아니야? 저기 아바타 백이십 개인데?
어, 그 아무나 다, 아무나 다 챙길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아림없지.
자, 다음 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크로매틱 룸버스입니다. 백오제 부위별 핵심 정리 및 세팅 길잡이의 영상을 이렇게 제작을 하면서 많은 분들이 댓글에다가 왜 이거는 소개 안 하냐, 왜 아크로매틱 룸버스 이거 굉장히 좋은 에픽이고 요즘 핫한 에픽인데 이거 왜 소개 안 하냐, 뭐 이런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시는데 기본기 때 소개하려고 아꼈어요. 굉장히 아꼈어요.
네?
자, 아크로매틱 룸버스 옵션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옵션에서 각성기 스킬 공격력 이십오 퍼센트 감소입니다. 이십오 퍼센트 감소. 각성기를 제외한 전직 계열의 스킬 공격력 이십 퍼센트 증가. 간단히 말씀을 드리자면 각성기를 제외한 모든 스킬들의 공격력이 이십 퍼센트 증가한다고 보시면 돼요. 모든 스킬. 각성기를 제외한. 그 말은 뭐냐면 그냥 각성기만 버리면 된다는 거야. 반대로 얘기하자면. 반대로. 이 아크로매틱 룸버스의 가장 큰 단점은 각성기에 대해 이십오 퍼센트 빠지는 건데요. 각성기들이 이십오 퍼센트 빠진다는 건 그냥 안 써야 되는 정도의 존재가 된다라는 거예요. 아크로매틱 룸버스를 사용을 하면 각성기는 그냥 버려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 아크로매틱 룸버스를 가져감으로 인해서 진각성기를 버리고 이렇게 가는 그 에스피를 오히려 아래쪽에 좀 더 투자하는, 오히려 그런 부분으로 기본기와 관련해서 좀 더 이점적인 부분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아크로매틱 룸버스를 가져가면 각성기는 전부 다 버리는 쪽으로 생각하시는 거 일단 기본적으로 생각하시면 좋아요. 무색 큐브 조각을 소모하지 않는 스킬의 쿨 타임을 삼십 퍼센트 감소시키고요. 무색 큐브 조각을 소모하는 스킬의 쿨 타임은 십오 퍼센트 증가시킵니다. 거기에다 깨알로 물리 크리티컬과 공속, 쾌속이 붙어 있습니다. 좀 더 이제 에스피의 여유가 생기는 부분이 생겨요. 좀 좋은 쪽으로 생각을 하자면. 당연히 여러분 저기 어, 각성기를 버린다는 부분은 큰 리스크로 작용할 수는 있어요. 하지만 이걸 조금 긍정적으로 바라보자면은 어차피 무큐기 스킬들에 대한 데미지가 바-, 계속 깎여. 그 상황에 얘는 이십오 퍼센트의 각성기 데미지가 깎이는 부분이야. 그러면 거의 각성기 자체는 그냥 똥이 되는 거예요. 이미 이걸 차는 순간. 기본기는 세팅을 다 하는 순간 이 색깔 자체가 확실하게 드러나. 노무큐기와 기본기 스킬들을 썼을 때의 데미지와 그냥 무큐기를 썼을 때 또는 각성기를 썼을 때 데미지 자체가 이게 완전 뒤집어져 버리는 상황이 나와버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과감하게 진각성을 버리고 좀 이제 약간 사용할 때 거꾸로 어떤 스킬들 있잖아요. 몇 번으로 얘기하자면 환영건무가 이제 채널링이 좀 길고 그런 편인데 그런 스킬들을 버림으로써 이제 아래쪽에 노무큐기 스킬들에 조금 더 투자를 할 수 있는 그런 어떻게 보면 반강제적으로 그런 계기를 만들어주는 그런 에픽이라고 생각합니다. 뭐 이 아크로매틱 룸버스도 굳이 안 가져가도 상관은 없어요.
되겠니?
기본기 세팅에 관한 아주 간단한 팁을 좀, 평타 위주와 노무큐기 위주 한 두 가지 정도로 나뉠 수가 있겠습니다. 평타 위주가 아니고 노무큐기 위주로만 세팅을 하겠다. 그럼 이 평타와 관련된 완전 평타로만 주로 되어 있는 그 에픽들을 드러내고 거기에다가 다른 에픽을 집어넣음으로써 조금 더 노무큐기 위주의 세팅에 도움이 될 수 있게끔 좀 더 부각이 되게 그런 식으로 세팅하시는 걸 좀 어, 팁으로 추천드리겠습니다. 기본기 세팅이라고 해서 여기 있는 걸 무조건 다 가져갈 필요는 없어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홀로그램 콜은 웬만하면 바꿔주셔도 되는 겁니다. 웬만하면. 아크로매틱 룸버스 같은 경우에는 그 기본기에 거의 필수예요. 어, 거의 필수라고 보시면 얘는 그냥 거의 박혀야 된다고 생각하면 돼.
다음 영상에서.
감사 thank you요. 안 가져가도 돼요. 안 가져가도 되는데 어 얘는 그냥 모두 부분에 거의 다 적용이 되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쨌든 이 기본기와 관련된 부분도 차후에 제가 좀 이제 개량형으로 해서 변종형으로 여러 가지 좀 커스텀을 해서 다른 어, 해석으로 세팅을 한 기본기 세팅에 대해 좀 소개를 따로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